안 돼! 전환! 성렬, 성렬! 빠르게! 여기 나가!
여기! 그렇지. 아,
리바운드! 네! 고! 연결 천천히 여유! 여유, 여유! 고!
유빈아! 그거를 수비를 넘겨줘야 돼. 그거를 주혁이 넣을 때 잘리면 안 돼.
덤비지 마, 덤비지 마! 가! 오케이, 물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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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면 안 돼. 김주 아니야 아니야 갖고 다. 김주원, 김주원 갖고 다녀 볼.
라이트.
내려야지 이렇게.
천천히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덤비지 마. 성렬이가 와.
다시 반대로 가자, 반대로.
유빈, 유빈.
가자!
같이, 같이.
동원아, 동원아, 동원아. 공간이 있어? 없지? 그러면 가다가 반대 가야 돼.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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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면 넘어져. 밀면 넘어져. 우리 가. 가까이, 가까이.
바짝, 바짝. 아, 뭐.
가까이 와.
떨어져, 동원아, 다 떨어져.
붙어.
야, 가까이 붙어. 다.
준규야, 준우야, 논스톱 돌려놓고 가.
여기 올라가 있어. 왜 나와, 더 나와. 나, 더 나와.
콜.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려, 올려,
올라와. 더, 더, 더. 가, 가.
안에 먼저 막으라고.
나가야지,
안에, 안에.
바로.
유빈아 빨리. 안 돼. 따라와, 용훈이. 그렇지. 좋아, 용훈이 나와, 용훈이 좋아. 올라와, 올라와.
간다, 간다.
올라와. 준상 더 올라오라고.
유빈아 맞춰. 옆에 보고.
빨리 뿌려, 빨리 동원, 동빈이.
지훈아, 안에 먼저 가라고. 얘랑 왜 자꾸 싸워?
대현이 콜.
진욱이! 준서!
오픈, 준우. 야, 나가, 나가, 나가. 아,
싫어. 혼자 그 심판들이 이런 쉬는 시간 많잖아. 그죠?
에, 에, 나가, 나가, 나가. 벌려, 벌려, 다 벌려.
근데 오프사이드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에이, 윤규. 오픈, 오픈.
세가 문제가 많이
어! 바짝! 바짝! 몸으로, 몸으로! 형님 같이.
그렇지.
아이,
불러, 진호가 빨리 불러.
십 번.
에이, 동원아, 올라가면 안 돼. 그렇지, 대현이 해줘야지.
성률아 안으로 가라고, 안으로!
십삼 번보다 더 들어가.
용기야, 용기야. 거기서 동원이한테 받았을 때 돌아서서 나갔어야 돼.
야, 주홍! 두 명 뛸 생각하지 말고 리턴 내면 되잖아.
정말 주홍이 얼마 되냐?
승철, 승철 내려서 받아.
팀 주홍이 얼마 되냐?
저기 발밑에 줘.
승철아.
코피난.
볼 잡으면 받으려고 해야지. 왜 에? 있어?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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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봤다. 들어가, 봤다.
더, 더, 더.
들어가야지, 뭐. 이쪽으로. 들어가라 해.
이거, 이거, 이거 십칠 번, 십칠 번 나가잖아.
그래, 들어가라 해.
십칠 번 나가잖아. 맞자, 이거 늦었어. 또 늦었어.
됐다, 나왔다, 선수 나왔다.
유빈이 접근.
강하게, 강하게, 강하게 해야 돼. 힘들다, 강하게.
에이.
야, 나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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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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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훈이하고 도현아 좁혀. 야, 수비할 때는 붙지 말고 더 뒤로 와.
수환이 후리!
아이.
수환아! 아이, 터치가 많아지면 안 돼!
야, 주혁아. 멀리 떨어져 있으면 굳이 가지 마.
아이, 반대에서 수비되는 것도 안 봐주고.
유빈! 어이.
마무리까지! 아, 하비야, 급하다!
Good, good, good.
탈지면으로.
야, 붙어. 야, 이거, 야, 우리가 공격할 땐 붙어. 붙으라고. 아, 킥이 뭐 삼 학년만도 못해, 이거.
에이! 재현이가 해. 지한이, 승철이 올라가고 민결, 주홍 내려.
야, 유빈아. 골킥 나면 가까이서 받아.
주홍이 흘러나오는 거 때려야 돼.
야, 한 거야?
붙여, 붙여.
어? 킥이었어, 방금? 야, 야, 나와.
같이 해야 돼.
두발 나와. 야, 문지혁 준비 안 해? 나부터! 머리. 에이.
몇 차인데.
어! 이거 이런 거 주워 먹어야 되는데 미드필드는 씨. 연결! 연결!
어, 잠깐만.
어. 공을 벌려!
Good, good, good.
성민이 벌려!
야, 계속 어디가
천천히 천천히.
따라가고 따라가고.
있냐고.
용규!
뒤에 열어줘 열어줘!
야, 계속 안에부터 막으라니까 왜 자꾸
야, 종훈이가 와야 돼. 용훈이가 용훈이가 나와 나와 가까이!
바로! 동원이 콜!
가, 발 뻗어! 발 뻗어! 또 와, 성률 와야지, 성률 와야지.
서, 서, 가까이 와.
어, 못 못 내.
밀어줘 밀어내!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성민이랑 같이 올려!
그냥 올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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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벌려!
됐어 됐어. 이동 이동 스톱 스톱 스톱.
다리 봐! 동이 돌려!
다운 다운 다운. 라인 내려.
에 누가 나와? 하나 나와!
야, 가는 거 받는 거 받는 거 디펜스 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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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급해 급해 급해. 준호야 준호야 너가 튀어나오면 되잖아.
야, 도현아, 아 그만 뺏겨라. 뺏길 걸 뺏겨.
저거 원래 안 산, 안 산, 저들
기다려 기다려.
어, 이동! 야, 하루 빨리 나가! 하루!
아, 용훈아!
이거 구원 벌리는
접는 거 보고 또 발 뻗어!
야, 야,
용규!
슈팅 때는 발 뻗어!
야, 줄 데 없으면 돌아서 더 나와 더 나와.
와!
야, 줄 먹는 거야. 누가 줘? 아, 줄, 야, 준주가 줄 데 없으면 그냥 돌아서 돌아서 하면 아웃.
아, 아, 왜 우리가 가는 거야? 아, 받아.
천천히 천천히. 나가! 가지 나 가지. 야, 야, 이렇다가 상대 안 해 막 아웃사이드 못
이거, 이거, 야, 이거 루빈이 얘 앞에 기다려. 저 뒤에 끼어. 루빈이 얘 앞에. 승주 거기 사이 끼어.
영규 거기 위치가 맞아? 아! 야, 딱 봐 먹는데 뭘 보고 있어. 야,
됐어, 됐어.
야, 성민이 받으러 나와. 주혁, 받으러 나오라고.
파울 없이.
나도 나도
성민아, 성민아, 수비 가야 돼.
진욱이 형 유빈이 땡겨 같이.
아니, 준우.
야, 선우야 나와. 라인 거 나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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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둘이 가든가 아니면 가지 말든가.
반대, 반대, 동원아. 끝까지 가봐. 그렇지.
용훈아 빨리 땡겨와.
그 어차피 훈련이야 이거는 진짜.
아,
주현아 따라가.
거기서
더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내리잖아, 더 나와. 유준, 유준아 사이즈 아니라고.
가까이서 받아.
아.
에. 야, 사람 좀 봐, 앞에 이 새끼야. 아, 왜 킥하냐. 아, 씨. 또 나와!
반대 시키면 안 되는데 이거 대현아. 사이드야, 사이드 따라가. 그렇지, 준우 같이. 오.
야, 유빈아, 유빈아.
준우야, 미들에서 나와가지고 한 번에 있다고 예전에 했잖아. 셋이야.
나와.
네. 같이 돌아서 된다니까? 계속 잡으면 계속 밀려. 가져와, 같이 준우 가져와.
내가 말하는 거 하고 나오라고 했어.
그렇지, 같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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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반대.
어?
약하다고.
아니, 준우 다운.
자!
안으로. 태연아, 반대로 가.
나와, 나와. 따라가, 따라가. 준다. 오케이! 일로, 일로 와.
준우 눌러.
공간에.
그래. 대현아, 대현아. 그러니까 주고 또 너도 움직여줘야 돼. 네. 그래야지 동원이 선택 폭이 넓어지지. 주고 이동작이야. 안 좋아? 그 태클을 왜 해? 그러니까. 야, 유라, 유라, 준비. 아파? 까졌어? 까졌어?
어, 형님.
싫어? 아, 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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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율. 야, 태클 왜 해, 그러니까 이거.
하세요.
아이. 아!
야, 야.
자, 잡자, 잡자, 꽝!
에, 또 와, 태연아, 알고
수통이 도망가고 일로 갖고 와, 갖고 와. 어디 가냐, 성률아, 일로 와야지, 성률아.
따라가, 괜찮아, 괜찮아.
아.
아, 진짜 뒤로 떠, 뒤에서 받아.
지한이 심판이 뭐 할 건데, 거기서 둘 다.
들어갔다 뒤로 가고. 거기서, 그렇지. 태연이 밟고 태연이가.
공격, 전진해, 전진해!
유리 거야!
어? 이건 하자.
유빈아 떨어져. 거의 안 돼. 이게 둘이잖아.
에, 동훈아, 동훈아, 뿌려봐.
받아 뛰어서.
용규 구경한다, 또.
다리 뛰어. 승주!
받아주자! 유라, 율.
돌려줘. 또 있어.
돌려줘.
나가, 성렬 또 나가고.
가 너.
일 대일.
용규가 사이겨! 대현이! 용규야! 아이 뭘 구경하고 있어! 어이! 던져 던져 던져! 그렇지. 가져가 가져가 살려가봐. 마무리! 아이 등단! 어 동빈이 좋아 좋아 좋아. 동빈아. 납치던데.
야, 야, 어, 왜 잘라 들어가?
성렬이, 성렬이.
여유 여유 등장 등장!
밀어내, 더 밀어내, 더 밀어내.
가, 주영아 가.
가!
빨리 빨리 빨리.
일로 와라, 이거. 미리, 미리 해! 진우 쳐줘. 재민이, 재민이.
정빈아 괜찮은데 위험해.
재민, 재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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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재민이 한 번에, 재민이 한 번에. 나와, 나와!
어이! 아니 경빈아 얘네들 두 명이야.
진우가
그러면은 한 명은
야, 보고 줘.
한 명은 체크하고 한 명은 너한테 간단 말이야.
아내가 아니라 기회를 줬어야지.
그냥 무조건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거기서 연결하려고 하지 말고.
줘, 빨리 줘. 어, 줘, 줘.
안해, 안해, 안해.
아, 왜 안 줘? 줘. 오케이, 좋아. 연결. 그렇지. 용훈아, 나가. 용훈아, 나가. 올라가 있어. 용훈이 올라가 있어 봐. 어, 올라가 있어. 받아도 되잖아 이제. 성렬이 형 받아주고, 성렬이 더 올라가. 용훈아, 받아. 괜찮아. 줘. 야, 용훈아.
눌러 눌러 눌러. 따라가 따라가. 그렇지 그렇지.
뭘?
어이 좋아 좋아 좋아.
야, 야. 뭐 하고 있냐? 터치가 무슨 심하게 들어서?
야, 재민아 일로 와.
야, 터치가 안 좋은데 안 돼.
백헤러.
당황할 필요 없어. 수가 오면 당황해. 들어가. 붙어. 붙어.
좀 쉬었다가 지우랑.
더 붙으라고, 붙으라고.
지훈이, 지훈아, 형?
계속 붙어, 계속 붙어. 어, 계속 가, 그럼 가, 가.
에에 율 율 율 율 율.
야, 야, 용훈 더 올라가.
더 신경 쓰지 말고 그렇지.
더 올라가.
거기 라인 올려 그리고 또.
돌아가, 그냥 돌아가!
흘려 돼 흘려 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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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동생!
변화 줘라, 변화 줘라!
두현아, 너 일로 와. 성윤이 줘, 바로 줘, 줘, 해! 등 져, 등 져! 그렇지!
용규!
연결! 옳지, 좋았어. 안 되면 또 전환해! 앞에 보고 안, 연결 톡! 그렇지!
준우야, 몸 들어, 몸 들어!
괜찮아, 괜찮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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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혁아. 용훈아, 용훈아, 용훈아. 도현이보다 뒤에. 여유, 여유! 간다, 오케이, good.
준우야, 벌려, 벌려! 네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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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준우!
유민이가 쳐줘, 유민이가 쳐줘, 쳐줘야 돼.
아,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어.
반대, 휙, 반대, 휙.
더 올려, 어, 더, 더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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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아, 이거 못 쏘냐.
좋아, 괜찮아. 이거 잘리면 안 돼, 도현아.
이동, 도현이가 가봐, 도현이가. 한 칸씩 당기면 돼, 한 칸씩 용훈아 당겨야지.
용규 안 받아!
두현, 두현, 두현! 주였으면 여유, 여유, 아니야, 여유, 여유. 주혁아 더 올라가고, 도현아, 더 멀어져봐, 멀어져봐, 두현이랑. 어, 그렇지. 도현이 가봐. 도현이 가, 주혁!
야, 동훈 나가면서 받아! 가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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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더, 더, 더. 해봐, 해봐, 해봐.
뛴다, 여기 슈팅해, 슈팅.
해봐!
그러니까 여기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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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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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내, 더 밀어내. 그렇지. 아, 준혁이는 한 번에 먹냐? 어?
하루, 하루 해, 하루.
야, 야, 진욱이 서, 진욱이 서.
아하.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맞고 나는 거 준비. 와! 하루, 하루 날로 먹으면 아예 좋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어허, 이거 웃지도 못하나?
가면. 그렇지, 연결. 해봐, 해봐, 괜찮아, 해봐. 갖고 나와, 갖고 나와. 벌어져. 성률 더 벌어져. 나가, 성률이 나가. 나가면서.
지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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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원아 아니야.
안 되면 전환해, 안 되면 전환해.
그렇지. 공격
어, 어디까지 가? 아, 유빈아, 안 되면 전환.
너가 나왔으면 공간이 생긴 거야, 맞지?
우진이 나가. 이거 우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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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진.
이건 먹, 금방 먹었어.
빨리 가, 빨리 가, 해, 빨리 가.
유빈아.
준우 더 나와봐, 형. 태훈 안쪽, 태훈 안쪽.
홍주야. 아,
그렇지. 여기다가!
야. 야. 야, 홍진우. 뭐하냐? 아니야, 알아. 성률 벌려.
이거 가, 이거 가, 가, 가.
진웅이 가. 진웅이 가라고. 때려. 그냥 때려.
우진.
때리라고. 넘겨줘. 그렇지. 등져. 천천히 앞으로 가자. 전진하자. 전진, 전진. 헤이! 그렇지. 맞아, 유빈아, 그거.
같이, 같이. 태훈이 서줘, 파라자, 이거. 준우 한 번 더. 유리!
유빈, 끊어. 그렇지. 또, 깍!
천천히, 천천히 하려, 천천히.
싸움을 안 해. 아, 몸싸움을 안 해.
유리, 유리, 그렇지.
주현아, 왜 가?
야, 미들 안 받아, 유! 용규!
내가 찍어. 야, 요, 야, 용훈이하고 조현아 지켜. 성률이, 성률이나, 성률이, 성률이 줘. 해.
너가, 너가 괜찮아, 너가.
내가 얻어차라 그랬어. 얻어가.
기다려, 먼저.
같이 가, 준우야. 그렇지, 준우 같이!
가, 천천히, 천천히. 이겨내!
같이! 오케이. 없어, 없어.
준이 가. 야, 안 올라와?
동원이 쉽게 가주면 돼. 그렇지. 아예 하루!
여유, 여유, 여유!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뻗치마, 뻗치마, 따라가, 준우야. 그렇지. 한 번 더.
키퍼.
올라갔지.
그렇지, 키퍼 또 해.
야, 준우야, 빨리 해, 그냥.
저기가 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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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로, 뒤로. 동원, 동원이 줘, 동원이.
야, 포기하지 말고 해. 끝까지 해라. 끝까지 해, 끝까지.
논스톱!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이 인 일 조. 쳐 그냥.
어, 네, 네.
그렇지.
따라가, 따라가 그냥.
일대래.
안쪽.
해 더.
가져와, 진행해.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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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돌아, 돌아. 더 나가, 율.
재민 받아. 갖고 나와. 갖고 나와. 고개 들어. 받아.
동문인데 사이 껴야지.
아, 미들은 안 받아. 더 내려와. 내려와. 중 줘. 중 줘.
같이 와야 돼, 같이 와야 돼, 같이 와야 돼.
사이도 있어. 아, 그렇게 주는 게 어딨어. 용훈아, 받으러 와야지.
어휴. 하루군, 하루군.
주고받아. 주고받아.
하지마.
내려놔. 진우가 달라해.
나가, 준우 나가, 돌아 나가, 준우. 아이 왜 거기 있는 거야?
바짝 와 있어. 바짝 와 있어.
또 안에서 받아. 아이 태연아, 아이 왜?
바짝 와야 돼.
야 거기까지 넘어가.